안녕하세요. 고니다육입니다. 어, 맞죠들 하셨죠? 맞죠? 맞죠 말고 맞죠? 오늘은 제가 어, 이 아이가 누구같이 보이시게요? 누구같이 보이십니까? 호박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호박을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 아이가 딱 와서 어, 나 호박 주문을 안 했는데 누구랑 바뀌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아이 이름이 젬마입니다. 천주교 세례명이죠. 젬마, 음, 제 동생 세례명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젤리같이 가운데 이렇게 핑크빛이 돌면서, 제가 그랬죠? 이 카메라 렌즈가 인간의 눈을 못 따라간다고. 지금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이 화면에는 칙칙하게 나옵니다. 막 요 가운데가 지금 너무 이쁜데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는 어큐핑크인데 지금 여기 이 화면에 칙칙하게 나오는 색깔보다 훨씬 더 음, 연보라색에 가깝고 약간 핑크빛도 돕니다. 근데 아이, 틀렸습니다. 렌즈가. <laughs> 아주 기분 상합니다. 더 이쁘게 나와야지 사실. 근데 이렇게 이쁘게 안 나오니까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어큐핑크와 이 아이를 제가 쌍두? 쌍두? 아니면 합식한 아이? 요렇게 갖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보니까 어큐핑크를 큰 거를 막 큼지막하게 어? 심으셔갖고 키우는데 이게 이제 딱 오래 대고 굳혀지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나도 다음에 어딘가에서 어큐핑크를 팔면 저도 구매해서 심어봐야 되겠다는데, 이번에 딱 어큐핑크 제, 제 마음에 드는 아이가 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다 날개 다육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 추화분, 전에 한참 유행했죠? 싸게 파시길래 득템하고서 <laughs> 좋다고 제가 자꾸 시간 시간 그러는데, 왜 길게 하면 괜찮은데 왜 시간 시간 그러냐 하면, 제 화면에 들어와서 보시고 나가시는 분, 분들의 평균 시청 시간이 삼 분에서 사 분입니다. 그러니까 딱 보고서 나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 그냥 나가시나 봐요. 색상을 보고 그러시는 건지 뭐 제가 파악을 분석을 잘 못하니까 뭐 때문에 그러시는지 모르는데, 일찍 일찍 나가셔서 제가 웬만하면 짧게 끊고 나가려고, 저도 <laughs> 나만 당할 수 없잖아요. <laughs> 아유 웃겨. 그래서 뿌리를 웬만하면 이제부터는 다듬고 어, 짧게 짧게 끊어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루하지 않으시게 제 뿌리 부분에는 요 깍지약하고, 아, 균킬하고 충킬, 그러니까 싹쓸이 깍지약이죠. 조약은. 음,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분이면 저희가 충분히 얘기할 시간 되지 않을까요? 저만 수다 안 떨면 되는데. <laughs> 자, 아유, 예쁩니다. 딱 제가 원하는 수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품을 제가, 어, 파는데 기회가 와서 살 수 있어서, 아이고, 이 아이는 또 가셨네. <laughs> 이 와중에. 자, 요렇게 다육이는 핑크빛하고 보랏빛, 음, 대체적으로 그런 아이들이 많죠. 근데 이제 요거보다 짙으면은 까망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아이들도 이쁘고, 요거보다 이제 짙고 옅고 뭐 그렇게 가는데 전체적으로 색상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어느, 어느 식물이, 어느 관엽식물이 그렇게 막 가진가진, 응? 색상을 다 띠면서 골고루 막 이런 색이 있겠습니까? 예, 주님이 만드신 거니까 뭐 색색깔로 다 만드셨겠지. 뭐 꽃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렇게 다육이처럼 다양하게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색상을 내는 아이들은 제가 너무 다육이에 빠져서 그런가요? 이 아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머, 작은 작은 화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갖가지 자연의 색깔을 다 볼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겐 기쁨이고 희망이, 어, 기쁨이기도 하지요. 너무 너무 예쁩니다. 물감을 만들어도 요렇게 저희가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음, 딱히 적, 적은 비용이라고 뭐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적은 비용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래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이렇게 마음의 정화를 주고 평화를 주고 이런 아이들은 진짜 다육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 아이가 탁 물들고 도톰하게 잎이 지면서 잎이 짤뚱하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머, 저 아이가 그러니까 똑같은 어큐핑크를 키우는데 집집마다 다 틀려. <laughs> 어떤 아이는 색도 안 들고 푸르둥둥 하면서 잎도 길쭉길쭉하고 막 이러는데 어떤 집에 가면 잎이 짤뚱하면서 색깔이 그냥 잎이 오동통통 하면서 색깔도 아주 짱짱하게 잘 들어오고, 그러면 개가 개야? 갸가 갸야? <laughs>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 나도 이제 오래 키워야 그렇게 잎이 짤뚱해지면서 도톰해지면서 그렇게 신비한 그런 색을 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보면서 어머, 나도 이제 꼭 저렇게 오래 키워갖고 저런 색감을 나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잠깐 전화가 와서 끊겼었습니다. 자, 이제 마감토 넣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어큐핑크 살 때만 해도 이게 그렇게 어큐핑크 그러면서 많이 파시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그렇게 이쁜가 나 잘 모르겠는데 이랬는데 다육이는 진짜 키워봐야 합니다. 오래 키울수록 아이가 처음 샀을 때하고 완전 딴판으로 변신한다 그럴까? 이 아이가 어떻게 저렇게 되지? 이렇게 되게 정말 멋들어지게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 키울수록, 그래서 반려식물이라고 하는가 봅니다. 오래 키울수록 아주 멋들어지고 제가 원래 샀을 때보다는 아주 멋있게 변하는 거죠. 변신의 대마왕이라 그럴까? <laughs> 그래서 오래 키우신 분들의 말을 이 아이가 정말 예뻐진다, 어떻게 한다 그러면 그 말 꼭 들어야 됩니다. 맞는 겁니다. 내가 안 키워봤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키워보신 분들이 이쁘다 그러면 진짜 이쁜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다 취향이 틀리지만 보편적으로 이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큐핑크는 완성했고요. 다음은 호박이 아닌 젬마. <laughs> 진짜 호박 닮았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 아이도 묵으면 지금부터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제가 젬마라는 아이 지금 처음 접했는데요. 잎성 지금 색상 나오는 게 엄청 예뻐질 것 같은 흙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자, 마감토 하겠습니다.
자, 분갈이에 자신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고서 화분이랑 따로 노나 안 노나 그거 제가 한, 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라 그랬죠? 탱탱하게, 탱탱한 느낌이 들면 분갈이 잘 하신 것이고, 흙과 이렇게 애가 막 흔들흔들 거리면서 따로 놀면 분갈이를 꼼꼼하게 못 하신 거니까 다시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영양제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이름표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젬마와 어큐핑크, 어큐핑크와 젬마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음, 아주 예쁜 색상인데 화면에서 못 잡아주니까 속상할 따름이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큐핑크와 젬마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